어, 일 인 접대가 가능한지 한번 해볼까요? 일단 두 명으로 각을 한번 보자. 억압당한 육체, 인형 방패 요런 데다 넣어주고, 팽배기로 팔 데미지 줄 수 있을까요? 찌르기로 갈까? 찌르기, 팽배기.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걸로 가자. 아, 이런, 이렇게 되면은 효과 못 받을 텐데 아쉽다. 이렇게 가고, 반격 없었나? 반격 이미 했나? 복수. 복수 먼저 게브라한테 주겠습니다. 어, 이거 돌진 쓰면은 끝 아닌가? 이거 십팔만 나와도 흐트러짐인데? 어, 팽배기, 돌진, 결투. 됐지. 딜 넣어주고 돌진! 어? 이러면 끝나겠는데? 와, 게브라가 일 다 한다. <laughs> 아이 잠깐만, 이렇게 되면 게브라로 일 인 접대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돌진만 잘 떠주면은 혼자 다 잡는데요? 와, 이게 된다고? 게브라로는 일 인 접대 한번 도전해볼 만한 것 같은데? 얘네 흐트러짐 게이지가 낮아가지고, 아, 그래서 좀 할만하긴 하겠다. 네, 이제 세 명 오니까 딱 됨, 됨장 써주면 되고. 주특기. 얘도 참격 흐트러짐이네요. 얘는 이십 정도 떠줘야 되네. 얘는 그럼 찌르기 들어간 다음에 돌진 써주겠습니다. 어떻게 될라나? 어, 이렇게 되면은 될만하지. 아, 이렇게 끊겨버리네. 아, 이거 돌진 다이스만 잘 나오면은 다 깨버릴 수 있겠다. 극대의 역할. 이건 되돌리기 각, 도약각, 도약으로 한 명 깨버리는 각, 기합, 팽배기, 찌르기. 오, 요걸 때리네? 아, 힘이 올라가 있구나. 오히려.
흐트러짐이 되게 잘 들어가네요, 여기 애들이. 흐트러짐을 노려야 되는 데구나. 피아에 뱀장? 뱀장으로 다 막아주고 요렇게 할 수는 있을까? 그치. 아, 레벨업이 안 되겠네. 조금 아, 아쉽다. 한 칸 남겼네. 일구칠삼? 오에서 십이네. 풀뜯기, 도약, 도약 쓰고 흘려보내. 뭐야, 카드 왜 없어? 카드가 없다? 그냥 이렇게 때리면은 반격으로 알아서 녹이겠지. 그렇지. 겨, 요걸 피하네. 어, 요것도 뱀장 가져오면 되겠는데요. 찌르기 들어가고 회전 뽑아야지. 오, 하나가 깨지네. 이러면은 하나 잡았죠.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갑시다. 그리고 풀뜯기, 도약, 뱀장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가자! 어, 왜 합을 안 했지? 일단 둘 다 오 레벨 됐고요. 마지막 무대. 이거는 반격으로 가고요. 이렇게 갑시다. 그리고 거대한 뱀의 충격 세트로 가지고 요거는 에고 발현, 요거는 비약, 요거는 아, 찌르기 하면 질 것 같은데 대절세 갈게요. 흐트러짐.
그 약간 로보토미에 나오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미덕 중에서 기꺼이 믿고 맡길 수 있는 뭐 있지 않았어요? 약간 그거 생각나는데. 대절단 가로 쓰고 끝냅시다. 그냥 뭐 더 시간 끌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그냥 나머지 넷은 다 한 방에 갈 거고요. 얘도 흐트러질 거니까 여기서 요렇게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진짜 데미지 봐. 와, 전설이다.